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정은아 원장입니다. 오늘은 성조숙증 증상과 치료에 대한 핵심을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부모님들께서 가장 궁금해하는 것들만 쏙쏙 뽑았으니 집중해 주세요. 1. 성조숙증이 정확히 뭔가요? 성조숙증은 여아 만 8세 이전, 남아 만 9세 이전에 2차 성징이 나타나는 것을 말하는데요. 가끔 초등학교 5, 6학년 딸아이가 가슴이 자꾸 더 나오는 것 같다면서 성조숙증 문의를 하시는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초 5, 6학년 정도면 만 11에서 12세 정도니까 가슴이 나오고 또 가슴 발달의 진행이 꾸준히 되는 건 당연한 상황입니다. 물론 그 아이가 만 8세 이전부터 가슴이 발달해 왔다면 성조숙증이었을 수 있지만 초등학교 5, 6학년 나이에 처음 병원 방문을 하면서 가슴 증상만 호소하는 거라면 성조숙증 진단을 내릴 수는 없습니다. 다시 정리할게요. 성조숙증은 여아 만 8세 이전, 남아 만 9세 이전에 2차 성징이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또 여아 만 8에서 9세 사이, 남아 만 9세에서 10세 사이에 나타나는 2차 성징은 빠른 사춘기라고 해서 정기적인 추적 관찰이 필요하고 상황에 따라서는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옛날에도 성조숙증이 있었나요? 성조숙증은 우리 때는 없었는데 하시면서 라떼를 떠올리시는 부모님들이 많으십니다. 맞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성조숙증이라는 질환이 대중들에게 인식되기 시작한 건 불과 10여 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의 성장기에는 성조숙증이란 단어를 들어본 적이 없을 수밖에요. 하지만 성조숙증 아이들 문진을 하다 보면 초등 1, 2학년 나이에 초경을 했던 할머님도 계시고 초등 4, 5학년 나이에 초경하고 힘들었던 기억을 가지신 어머님들이 종종 있으십니다. 그 당시는 성조숙증에 대한 인식이 없어서 진단을 받지 못했을 뿐이고 또 2차 성징이 빠른 아이들의 비율이 현재보다 적었다는 게 적절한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성조숙증을 알려주는 2차 성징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여아 만 8세 이전, 남아 만 9세 이전에 2차 성징이 나타나는 것이 성조숙증이라고 했는데 그럼 2차 성징은 정확히 뭘까요? 어린이가 성인으로 성장하면서 중성적이었던 몸이 여성과 남성으로 구분되고 생식이 가능한 신체 변화가 일어나는데 이를 2차 성징이라고 합니다. 여아는 가슴이 발달하고 음모나 겨드랑이 털이 자라고 초경을 하는 등의 증상들이 대표적이고 골반이 커지고 체지방이 증가합니다. 남아는 고환이 커지고 음경이 길어지고 음모, 겨드랑이 털, 수염, 변성기 등이 대표적인 2차 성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여성에 비해 어깨가 발달하고 근육량이 증가합니다.
또 공통적으로 머리 냄새, 여드름, 체취의 변화 등도 나타납니다. 여아의 초기 증상은 가슴 발달인 경우가 대부분이라 초기 발견이 용이한 부분이 있지만 살집이 있는 여아의 경우는 살과 구분이 되지 않아 늦게 확인되기도 합니다. 남아의 경우는 고환 크기가 커지는 것이 가장 첫 증상이라 초기 발현이 여아에 비해 늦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성조숙증은 반드시 치료해야 하나요? 부모님들이 아이 성조숙증을 걱정하시면서 내원을 하시면 대부분 엄마와 아빠의 온도차가 느껴집니다. 엄마는 이른 초경과 성장 지연을 치료해 주어야 한다는 간절함이 뜨거운 편이고요. 아빠는 어차피 나타날 텐데 좀 일찍 나타난다고 무슨 문제가 있겠어? 하시면서 치료에 대한 간절함이 냉랭한 편이죠. 아이들의 나이와 발달 정도에 따라 엄마가 오버하는 것일 수도 있고 아빠가 개념이 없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 케바케라는 것이니까 일단 전문기관에 방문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성조숙증 치료를 꼭 해야 하는 아이가 치료나 관리를 하지 않았을 경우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원래 자랄 수 있는 키보다 5에서 15cm 정도 덜 자랄 수 있습니다. 그나마 원래 자랄 수 있는 키가 아주 장신일 경우에는 덜 자란다고 해도 남녀 성인 평균 키에 가까울 수 있지만, 원래 자랄 수 있는 키가 남녀 성인 평균 키 정도였다면 최종 키는 많이 작아질 수 있습니다. 또 성조숙증 환아의 80에서 90%가 여자아이들인데 여아들은 남아들보다 2차 성징이 눈에 띄기 때문에 친구들과의 비교를 통해 부끄러워하거나 위축되어 자신감, 자존감이 떨어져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특히 여아들의 초경이 만 10세 이전일 경우에는 스스로의 몸이나 위생을 돌보는 게 아직 미숙해 부모님과 아이가 모두 불편을 겪거나 친구들에게 놀림을 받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이른 초경이 성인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들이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초경을 빨리 한 만큼 폐경이 빨라질 수 있고 또 유방암, 난소암, 자궁암 등과 같은 부인과 질환의 발생률을 높인다는 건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요. 뇌졸중, 심근경색, 담석증, 치매 등과 같은 질환과의 연관성도 밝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최종 성인키의 손실, 어린 나이에 생활상의 불편, 정신적인 불안과 위축, 암, 심혈관 질환 등과 같은 성인병 이환율 증가 등이 성조숙증이 관리나 치료되지 못했을 때 겪을 수 있는 문제점들입니다. 이제 평생 건강을 위해 미리 검진하고 치료가 필요한 질환임을 아시겠죠?
성조숙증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 성조숙증 치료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성조숙증 검사는 언제부터 신경 써야 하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빨리 발견된 성조숙증을 제때 관리하고 치료하는 것이 가장 좋기 때문에 검진 시기를 잘 챙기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여아들의 2차 성징은 대개 만 9세에서 10세 전후에 나타나고, 남아들의 2차 성징은 대개 만 11에서 12세 전후에 나타나기 때문에 이보다 이전에 검사를 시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입학 무렵쯤에 증상 여부와 상관없이 성장과 성조숙증에 대한 첫 검진을 권장하고 이후 1년에 1, 2회 정도의 정기 검진을 하실 것도 당부드립니다. 이제 성조숙증의 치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조숙증 치료는 양의학적으로는 성호르몬을 억제하는 주사치료가 있고 한의학적으로는 한약치료가 있습니다. 억제주사의 경우 4주 간격 또는 3개월 간격으로 맞게 되는데요. 본인 나이와 뼈 나이와 예측되는 키 등을 고려해서 주사 용량과 치료기간을 정하게 됩니다. 한약치료의 경우도 본인 나이와 뼈 나이와 예측되는 키, 성장 속도 등을 고려해서 치료기간과 처방 간격을 결정합니다. 호르몬의 직접적인 컨트롤이라는 것에 대한 거부감과 주사라는 도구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 분들이나 주사치료 중 키 성장이 미미하거나 알레르기 발생 등과 같은 부작용을 경험하신 분들이 한의학 치료를 원하면서 오시는데요. 한약 치료의 경우 첫 번째 목표가 인체의 불균형을 조절해 밸런스를 맞춰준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자연스럽게 성장 발달 속도를 스스로 조절하면서 건강을 찾아가는 자연 성장 치료 원리입니다. 대사를 위한 에너지, 면역을 위한 에너지, 성장을 위한 에너지 등이 잘 순환하고 적절하게 분포되어야 하는데 균형이 깨져서 특정 부위에 열이 뭉치고 순환되지 않아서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뭉친 열은 순환시켜서 고루 분포되게 하고 항진된 열은 발산시켜서 조절해주는 처방을 하게 됩니다. 효과적인 치료를 위해서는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고 치료 과정의 경과 역시 객관적인 데이터로 확인을 하면서 치료 방향을 세밀하게 조정해 가야 하는데요. 그래서 처음 진단할 때와 중간중간 경과를 평가할 때 한의학적인 검진과 양의학적인 검진을 모두 활용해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최선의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인체 내부적인 문제들을 잘 해결하더라도 외부 환경적인 요소들이 컨트롤되지 않는다면 재발하거나 최종 결과를 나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한 습관을 만들 수 있도록 아이와 부모님과 의료기관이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한의학적인 치료 이후에 부모님들이 가장 고마워하고 좋아하는 것이 아이가 스스로 건강한 습관에 대해서 알고 노력하는 점입니다. 증상만을 없애고 떼어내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조절력을 키워내기 위한 치료와 관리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장 기본이면서도 꼭 아셨으면 하는 성조숙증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